말씀으로 하루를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 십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심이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아멘. 극한 환난 가운데 있는 욥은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있는데 지금 욥은 외딴 섬에 홀로 있는 것 같은 그런 실존이 되었습니다. 주변에 사람들은 다 많지만은 낯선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가까운 사람들은 그를 떠나갔고 돌봐줘야 될 곁에 있던 사람들, 친척들도 가족들도 욥을 떠났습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입니다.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힘이 듭니다. 십사 절에 그의 고백을 들어보실까요? 내 친척은 나를 버렸으며 가까운 친지들은 나를 잊었구나. 집에서 부리던 종들조차 여러분 욥을 무시하고 그 말을 듣지 않고 모른 척합니다. 불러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권위가 어디 있습니까? 욥을 인간으로 보지 않을 만큼 그런 아주 억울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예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여러분, 욥이 지금 온몸이 다 깨어져 가지고 악창이 나서 사람이 그 형태가 달라졌어요. 인품이 달라졌어요. 날카로워졌어요. 그러니까 종들도 그를 볼 때 낯선 사람으로 보이는 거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욥의 아내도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나라고, 어, 이게 그리고 죽으라고 떠났습니다. 얼마나 참람했을까요? 아내조차도 여러분 버렸던 그 상황에서 자괴감을 느끼고 무력감을 느끼고 분노와 좌절, 아마 죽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병들어서 온몸에서 악취를 풍기고 있는 욥을 보며 손가락질하고 저 예수 믿다가 쩌쩌쩌쩌 그리고 역겹다고 등을 돌린 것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욥을 경멸하며 움직일 때마다 욥을 손가락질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어린아이들까지도 나를 업신여기고 내가 일어나면 나를 조롱하는구나. 여러분 얼마나 속상할까요? 식구처럼, 어, 같이 했던 친구들 이제는 일상적인 그런 관계에서 다 끊어버리고 끊임없이 돌아가면서 욥을 비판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죄인으로 몰아갑니다. 그리고 비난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사실 욥은 이 뼈만 남았어요. 앙상한 가운데 잇몸만 이제 드러내고 있는, 그러니까 피골이 상접한 이 사람이 꼴로 하면 귀신같이 보였을 거예요. 이십 절에 보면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뼈에 붙었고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로구나. 욥은 친구들에게 호소합니다. 나 자신은 하나님으로부터 많이 맞은 몸이니 제발 너희는 나를 치지 말라고 사정을 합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시니 그렇게 하실 수 있으나 너희는 하나님이 아니지, 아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하는 말들이 너무 아프다는 거예요. 너무 상처가 되고 힘들다는 겁니다. 욥은 주변에 있는 친구들에게 매우 엄중하고 진지하게 다시 입을 엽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꼭 알리고 싶은 일이 있다. 내가 너희들에게 꼭 하고 싶은 것이 있다고, 내가 가지고 있는 확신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내 말을 잊지 말아라. 그것을 이 철필로 기록하고 돌에 새겨서 지우지 않게 하라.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후대에 남겨서 꼭 알게 하라고 그렇게 주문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은 당장 인정받지 못하더라도 기록이 남게 되면 후, 후세에, 이 나중에 이 후세들이 욥의 마음을 이해해 줄 것이 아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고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확신한다. 나는 분명히 믿는다. 나는 분명히 알고 이것을 고백한다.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나는 확신한다. 그분이 이 땅 위에 우뚝 서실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하는 것을. 내 살 가죽이 다 썩은 뒤에라도 나의 육체 밖에서 나는 그분을 직접 볼 것이라고. 내가 그분을 직접 볼 때 그분은 결코 낯선 분이 아닐 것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십육 절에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말씀으로 하루를 시청하는, 어, 새벽을 시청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구속주입니다. 살아계신 전능하신 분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런 억울한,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 누명을 벗기시고 여러분이 가슴 아파 너무 상처 대굴대굴 둥글어도 그 상처를 치유하고 승리케 하실 하나님을 믿는 이 욥의 신앙, 나와 여러분이 갖게 되어서 어떤 상황 가운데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넘어지거나 자빠지고 그리고 모든 걸 포기하는 그런 쫄부가 아니고 하나님 계신 데까지 그 뭐 기도하며 우리가 승리해 나가면 되지 뭐 내일은 다시 태양이 떠올라, 그런 담대한 믿음 그리고 승리를 선포하고 고백하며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예기치 못한 사건, 또 이렇게 상황, 또 여러 사람들 만날 때에 이런 장벽과 장애물 앞에 굴복하거나 무너지거나 자빠지거나 좌절 낙심하지 않고 장벽을 뚫고 장애물을 뛰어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오늘도 주님께서 승리케 하신다. 대장 예수가 앞서가신다. 신앙 고백하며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하며 승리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넉넉히 이김을 주시는 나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